어, 되게 복잡하죠? 어, 되게 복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경카페입니다. 오늘은 바로 어, 이 안경렌즈의 가격표를 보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보통 고객분들이 안경렌즈를 선택하고 미리 알고 오셔서 어떠어떠한 렌즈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개는 잘 모르시고 안경사들에게 추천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이 안경렌즈를 추천해 드리는 이유를 설명을 드리지만 이해를 잘 못하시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안경렌즈를 선택하시고 안경사와 상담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나뉘어지고요. 오늘은 제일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하얀 책자, 자이스 권장 소비자 가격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첫 페이지에는 드라이브 세이프와 함께 누진 다초점 렌즈에 관련된 어, 가격표들이 나옵니다. 정말 다양하게 있고요. 자, 어, 자이스 초이스 누진이고요. 어, 합리적인 가격으로 향상된 선명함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어, 제일 저, 기본적인 파트라고 보시면 되고, 클래식 누진으로 넘어가면 어, 초이스 누진에 비해서 클래식 누진이 조금 더 설계 영역이 더 넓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프리시즌 퓨어 누진, 피퓨어 누진 같은 경우에는 어, 눈에 최적화된 렌즈라 보시면 됩니다. 어, 보통 독서 인쇄물 보는 거리에 최적화되어 있는데 피퓨어 누진 같은 경우에는 어, 디지털 기기에 조금 더 최적화되어서 사십 센티미터보다는 한 삼십 센티미터 좀 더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렌즈고요. P 플러스 렌즈 같은 경우에는 그림과 같이 눈과 안경에 최적화되어 있는 렌즈입니다. 다양한 안경 프레임에 적합하도록 설계할 수 있는 그런 렌즈예요. 그리고 한 단계 더 위에 P 슈퍼브 렌즈 같은 경우에는 눈과 안경과 얼굴에 맞춰서 사-, 어, 착용자의 얼굴 형태에 따라서, 어, 생길 수 있는 변수를 보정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디비주얼 렌즈 같은 경우에는 눈과 얼굴과 그 다음에 안경과 그 다음에 개인 시습관까지 반영한 최고급 사양의 렌즈입니다. 자, 여기서 또 두 번째로 굴절률이 나오는데요. 흔히들 알고 계시는 한 번 압축, 두 번 압축, 세 번 압축, 네 번 압축을 알고 계시는데 보통 저희들은 굴절률로 표현을 하고요. 일 점 오 굴절률, 일 점 육공 굴절률, 육칠, 칠사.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렌즈 두께와 무게가 감소가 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높은 굴절률을 사용하게 되면 된다고 좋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자기 도수에 맞는 굴절률을 사용하시면 돼요. 사실 굴절률이 높아지면 렌즈 두께와 무게는 얇아지지만 선명도는 오히려 떨어집니다. 그런 장점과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안경사들과 잘 상담을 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가격이 어마어마하죠. 인디비주얼 투 같은 경우에는. 자, 기본 코팅은 일 점 칠사는 디피 코팅이 제공되고요. 나머지 육칠, 육십, 일오공은 디피나 엘티, 디브이선 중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프리미엄 코팅이란, 어, 한 단계 더 위에 급 코팅을 말하는 건데, 어, 비피 코팅 플러스 삼만 원, 어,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는 코팅을 추가하는 할 때 금액이 이렇게 삼만 원이 추가됩니다. 요즘에는 얼마 전에 저희가 유튜브 찍은 것처럼, 어, 블루가드 안티바이러스나 듀라비전 안티바이러스 등도 나와 있다는 거 한번, 어, 저희 유튜브 찍어 놓은 거 한번 봐주시고요. 어, 착색, 어, 안경 렌즈의 색깔을 요즘에 안 넣으신 분들도 많지만 보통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넘어가시는 분들은 눈부심을 느끼시기 때문에 색상을 넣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플러스 삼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자, 포토퓨전, 어댑티브선. 자, 포토퓨전, 어, 변색 렌즈를 말하고요. 뭐, 플러스 추가로 이십만 원이나 추가가 됩니다. <laughs> Gray, extra gray, gray와 extra gray, 더 진한 그레이라 말하는 거고, 브라운, 여러 가지 색깔이 있고요. 어댑티브 선은, 어, 어, 아, 투톤인데 색깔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더 진하게 변하는 걸 말합니다. 어댑티브 선은 색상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자외선을 받으면 더 진하게 변하는 걸 말하고요. 편광은, 어, 빛의 반사를 줄여서, 어, 눈부심을 많이 방지해 주는데, 음, 낚시를 하시거나 뭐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 분들이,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마찬가지로 플러스 이십삼만 원 추가되고요. 얘는 참고로 투명은 아니에요. 선글라스처럼 색깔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스카이렛 프로골프, 어, 골프 치시는 분들, 어, 잔디를 봤을 때 좀 최적화되어 있는, 어, 프리즘, 그 오클리 프리즘 골프와 같은 그런 약간 역할을 하는데, 되게, 되게 대비감도 되게 이렇게 잔디나 이런 게 되게 깨끗하게 잘 보인다고 해요. 색상은 조금 노란 빛을 많이 띱니다. 네, 그런 옵션이 있고요. 미러와 반미러, 선글라스나 일반 착색을 했을 때, 어, 거울 효과를 내는, 미용적인 역-, 효과를 내는, 어, 그런 건데요. 추가로 금액이 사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옵티마. 옵티마는 플러스 렌즈의 두께와 무게를 얇게 만들어서, 어, 가볍게 만들어주는, 그 다음에 미용적으로 조금 더 더 나은 설계를 해주는 걸 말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조금 놓친 부분이 있어서 한 번 더 설명드리는데요. 코팅 부분에서 어, 디피 코팅과 엘티 코팅이 있는데요. 어, 엘티 코팅은 로투텍 코팅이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자이스에서 나온 제공되는 코팅입니다. 예전부터 나오던. 그리고 디피 코팅은 어, 엘티 코팅보다 세 배 정도 더 강한, 스크래치에 강한 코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디피 코팅, 그러면 전부 다, 다 디피 코팅만 하면 좋지 않냐라고 하는데, 이게 코팅 색상 때문에 어, 엘티 코팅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음에 어, 일 점 칠사 파트에 보면 이렇게 짝대기 딱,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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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쳐져 있는 거 있죠. 이거는 주문이 불가합니다. 오늘은 안경렌즈 가격표를 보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안경렌즈 가격표가 보기에는 조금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조금만 들여다보면 별거 없습니다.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린다고 드렸는데 어, 그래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어, 안경렌즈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안경카페였습니다. 안경!